2025년 11월에는 68년 원숭이띠에게 오랜 기다림 끝에 참된 변화와 기쁨이 찾아듭니다. 그동안 마음 한켠에 남은 답답함이나 알듯 모를 듯 쌓여온 피로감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달입니다. 실제 우리 삶에서 계획대로 잘 풀리지 않거나 애써 노력해도 결과가 미흡했던 경험이 많으셨지요. 이번 11월 무속적으로는 기운의 바람이 불어오고 사주 명리학에서는 운의 흐름이 부드럽게 바뀌는 시기로 봅니다. 이 변화의 순간을 어떻게 잡아내야 하는지 비법과 좋은 기운을 끌어올리는 방법 하나하나 쉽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댓글로 소망을 남겨주시면 더욱 복이 깃들 것입니다. 먼저 68년생 원숭이띠의 이번 달 전체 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물의 기운과 불의 기운이 서로 어우러지는 시기입니다. 을사년이라는 해의 흐름은 땅속 깊은 곳에서 힘이 자라는 것을 뜻합니다. 여기에 정해월의 물기운이 더해지면서 마치 샘물이 지하에서 솟아나듯 에너지가 피어나는 달입니다. 원숭이띠는 머리가 영리하고 변화에 능한 띠로 올해는 특히 자신의 숨은 재주와 지혜가 드러나기 쉬운 흐름입니다. 불교에서는 이 시기를 마음의 씨앗이 싹트는 때라 이야기합니다. 즉, 내면에 품었던 생각들이 현실로 드러나고 선한 의도로 쌓은 공덕이 열매를 맺는 시간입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 보면 68년생 원숭이띠는 올해 움직이는 기운과 새롭게 태어나는 변화의 조화를 크게 받게 됩니다. 무속에서는 기운이 따라 흐른다는 말을 많이 쓰는데 이는 내 마음과 행동이 바른 방향으로 흐르면 복이 자연스럽게 붙는다는 의미입니다. 11월은 그 흐름이 아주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의 좋은 점은 바로 순발력과 융통성이 빛난다는 점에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에서 지혜롭게 처신하게 되고 오래된 고민거리도 의외의 해결책이 떠오르기 쉽습니다. 정해월의 물기운은 융합과 소통을 뜻하는데 그 힘이 68년 원숭이띠에게는 주위의 응원과 협력이 따라온다는 복으로 이어집니다. 무속적으로 두 손 모아 기도하는 마음이 강해질 때 하늘의 힘이 내려온다고 합니다. 즉, 이번 달은 도와주려는 사람이 스스로 곁에 있고 주변의 덕을 크게 입을 수 있습니다. 여러 방면에서 기쁜 소식이 들리며 한 걸음 더 나아갈 용기가 자연스럽게 생기게 됩니다. 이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새로운 것에 마음을 여는 자세입니다. 정해월의 기운은 낡은 것을 씻어내고 신선한 기회가 흘러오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머뭇거렸거나 미룬 일이 있다면 작은 변화라도 시작해보는 것이 복을 읽는 비결이 됩니다. 무속에서 매듭을 풀 때 결을 따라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억지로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흐름에 나를 맡기면 일이 술술 풀린다는 뜻입니다. 이 달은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고 새로운 취미나 공부, 사람들과의 만남에 적극적으로 나서보는 것이 대박의 신호를 맞이하는 열쇠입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그동안 멀게만 느껴졌던 소식이나 인연이 갑자기 가까워지는 경험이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이 시기를 귀인의 도움을 받는다고 표현합니다. 귀인이란 나와 뜻이 잘 맞고 삶을 한층 더 풍요롭게 해주는 인연을 뜻합니다. 누군가의 조언이 힘이 되고 오랜만에 연락한 친구나 동료와의 재회에서 기대 이상의 행운을 만날 수 있습니다. 무속적으로는 복의 씨앗이 크게 자란다고도 표현합니다. 즉, 현재까지 쌓아온 모든 선한 행동이 이번 달에 열매처럼 맺혀 기쁨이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사소한 제안이나 우연한 만남에서 시작됩니다. 정해월의 흐름은 작은 물방울이 모여 큰 강을 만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지나쳤을 기회라도 이번 달만큼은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뜻밖의 성취와 만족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직장이나 가정 또는 개인적인 목표에서 자신감을 갖고 작은 시도를 해보는 것이 큰 복으로 돌아오는 한 달이 됩니다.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모든 것을 혼자 힘으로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주변과 힘을 합치는 것이 더욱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점입니다. 무속에서는 함께 빌면 복이 더 커진다는 말을 전해줍니다. 이달은 소통과 화합을 통해 더욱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시기이니 열린 마음으로 주변과 교류하며 행복을 키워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11월 재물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차분하면서도 깊은 물의 기운이 아주 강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무속적으로 물의 달이라고 부르는데 이 물의 기운은 맑고 깨끗한 에너지를 가져와서 마음의 평안을 주고 새로운 재물의 기회를 부드럽게 끌어다 줍니다. 68년생 원숭이띠는 원래 총명함과 기민함이 돋보이는 띠입니다. 이번 달에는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둔 잠재력이 밖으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자연적으로 달의 흐름과 원숭이띠의 기운이 서로 어우러져 재물복이 차츰차츰 쌓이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 따져보면 이번 달은 68년 무신년에 해당하는 분들의 생년 기운과 11월의 깊은 물기운이 조화를 이룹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기운이 어우러질 때 새로운 기회가 나타난다고 하는데 이것을 상생의 흐름이라고 합니다. 상생이란 서로 도와주는 에너지, 즉 누군가와 함께 손을 잡고 나아가는 힘을 뜻해요. 이 기간에는 특히 자신이 오래 준비해온 일에서 좋은 결과가 쉽게 보이게 되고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이득이나 작은 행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번 11월에 68년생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랜 노력의 결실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다는 데 있습니다. 무속적으로 씨앗이 자라 열매가 되는 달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동안 열심히 마음을 다져온 분이라면 주변에서 도움이나 응원을 자연스럽게 받을 수 있고, 생각지 못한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금전적인 도움이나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작은 일에도 감사함을 느끼고 자신을 칭찬하는 시간이 많아지는 것이 큰 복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능력과 경험을 조금 더 세상에 드러내는 일입니다. 예전에 시도해보지 않았던 도전이나 새로운 취미 혹은 모임에 참여해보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행동의 폭을 넓힐 때 알려지지 않았던 자신의 또 다른 재주가 빛을 발하고 좋은 사람이 손을 내밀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또 이 시기에는 남을 돕는 일이나 자원봉사처럼 내 마음을 나누는 행동이 복을 부르는 씨앗이 됩니다. 이번 11월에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지인이나 오랜 친구에게서 도움이 들어온다는 점입니다. 사주에서는 옛 인연이 복을 가져온다고 하는데 이 달에는 연결이 끊어졌던 인연이 다시 이어지거나 새로운 정보가 뜻밖의 행운으로 다가옵니다. 작은 모임이나 만남에서 돈이 들어오는 기회를 발견하거나 그동안 망설였던 투자가 좋은 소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의 신호는 바로 마음이 가는 일에 자연스럽게 손이 먼저 움직일 때입니다. 무속에서는 영감의 손길이라고 하는데 뜻하지 않게 무언가를 따라하고 싶거나 평소와 다르게 용기가 생기는 순간이 찾아온다면 바로 그것이 복의 신호입니다. 그 순간을 잡아서 행동으로 옮기면 큰 보상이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마지막으로 11월에 조심해야 할 일은 자신의 능력을 너무 작게 평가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자신에 대한 믿음과 자존감이 복을 부르는 가장 큰 열쇠가 됩니다. 혹시 실수하거나 생각과 다르게 일이 풀려도 그 모든 과정이 더 큰 돈복과 행운을 준비하는 바탕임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68년생 원숭이띠의 11월 횡재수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깊은 물의 기운이 산처럼 단단해지는 달입니다. 물속에는 보물과 같은 기회가 숨어 있고 그 보물이 드러나는 순간이 바로 지금과 같은 시기임을 의미합니다. 원숭이띠는 늘 재치와 슬기로움을 타고난 띠로 1968년의 기운은 마치 오래된 대나무 숲처럼 지혜와 경험이 쌓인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11월의 물은 부드럽게 흐르면서도 언제 어디서든 자유롭게 방향을 바꾸는 유연함을 주는 특징이 있는데 원숭이띠와 잘 어울리는 달입니다. 무속적으로는 물길이 트이는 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막혀있던 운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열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는 원했던 변화의 기회가 찾아오고 그 변화가 뜻밖의 행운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특히 68년생 원숭이띠는 그동안 쌓아온 노하우와 인맥이 이번 11월에 다시 한번 빛을 발하게 됩니다. 예로부터 원숭이띠는 열쇠를 쥔 자라는 의미를 지녔습니다. 열쇠는 닫힌 문을 여는 힘을 의미하는데 이번 달에 그 열쇠가 내 손에 쥐어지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런 흐름 덕분에 기존에 어렵게 느껴졌던 일들이 갑자기 쉽게 풀릴 수 있고 작은 기회가 예상치 못한 큰 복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무속신앙에서는 귀인의 손길이 닿는 시기라고도 표현합니다. 귀인은 나를 도와주고 내가 미처 보지 못한 부분까지 챙겨주는 복된 인연을 의미합니다. 이번 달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자신의 생각을 두려움 없이 나누고 주변의 조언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머리가 빠르고 상황 판단이 뛰어나지만 이번 달엔 주변의 작은 힌트나 조언에서 귀중한 기회를 발견하게 됩니다. 가끔씩 내 고집이 앞서거나 혼자 해내고자 하는 마음이 강할 수 있지만 이달만큼은 마음을 조금 넓혀 다른 사람의 생각과 경험을 받아들이면 복이 두 배로 불어나는 시기가 됩니다. 또한 가족이나 오래된 친구와 따뜻한 대화를 나누는 것도 예상치 못한 도움이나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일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금전적 보탬이나 기쁜 소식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이 들어와 재물이 흘러드는 흐름이 만들어지며 작은 투자나 꾸준히 준비한 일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 모습이 보입니다. 또한 본인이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명성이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면서 기분 좋은 칭찬이나 응원을 듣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새로운 인연, 특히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지인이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만나는 도움의 손길입니다. 무속적으로 귀인수가 열린다고 표현하는데 귀인의 도움은 평소와 다르게 갑작스럽게 찾아와 내 미래를 바꿀 만큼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 도움을 청하거나 새로운 제안을 한다면 기쁘게 받아들이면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지나친 걱정이나 불필요한 고민에 스스로를 가두는 것입니다. 이 시기는 긍정으로 나아갈 때 복이 쏟아지는 때이니 자신을 믿고 평소보다 좀 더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면 모든 흐름이 좋은 방향으로 이어집니다. 이제부터는 68년생 원숭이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68년생 원숭이띠 분들에게 이번 11월은 무속적으로 보면 바람이 고요히 흐르는 저녁, 얕은 물결이 살랑거리는 강가와 비슷한 시기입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이 달을 보며 속마음에 조용히 쌓인 에너지가 한순간 바깥으로 드러나기 시작한다고 말합니다. 무속에서 자주 쓰는 말로 감춰진 복이 햇볕을 만난다는 뜻입니다.
감춰진 복은 마음속에 오랫동안 담아뒀던 좋은 기운, 곧 다가올 행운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그동안 잘 닦아온 덕이 눈에 보이게 열매를 맺을 기회가 들어옵니다. 11월을 더욱 윤택하게 만들어주는 색상은 청록색과 밝은 회색입니다. 청록색은 샘물이 푸르게 흐르는 모습처럼 머릿속을 맑게 하고 마음속까지 깨끗하게 정화해줍니다. 그리고 밝은 회색은 구름이 두둥실 떠있는 하늘처럼 모든 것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조용히 안정감을 채워주는 색입니다. 두 가지 색을 생활 속 소품이나 옷, 액세서리에 담아두면 좋은 기운이 자연스럽게 여러분 곁에 머물러 주게 됩니다. 이번 달은 원숭이띠에게 어떤 특별함이 있는지 무속과 명리의 지혜를 섞어 쉽게 전하겠습니다. 68년생 원숭이띠는 원래 자유로운 영혼과 재치가 가득한 띠입니다. 그런데 11월은 올해 전체 기운과 더불어 물처럼 부드럽고 유연하게 주변 사람들과 소통할 기회가 많아집니다. 무속에서 친화의 복이라 하는데, 친화의 복은 주변과 잘 어우러지면 복이 더 커지는 기운을 뜻합니다. 이번 달에는 모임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리고 대화 속에서 지혜와 아이디어가 반짝이는 시기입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이 시기를 운이샘이 깊어지는 달이라 풀이합니다. 운이샘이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힘이 서서히 쌓여 점점 커지는 좋은 기운을 말합니다. 이 달에는 평소 조용했던 일상 속에서 기분 좋은 소식이나 예상 밖의 금전적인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작은 친절, 밝은 미소, 남을 위한 배려가 몇 배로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특별히 이번 달은 평소보다 조금 더 마음을 열고 겸손하게 자신의 생각을 나누면 그 안에서 묵직한 행운이 싹 트는 구조입니다. 작은 도움에도 고마움을 표현하고 누군가의 부탁에 기꺼이 힘을 보태면 금전과 인연, 건강의 복이 함께 들어옵니다. 이렇게 매 순간 긍정의 말을 나누고 좋은 에너지를 내보낼수록 원숭이띠의 돈복은 더욱 풍성하게 채워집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한 가지, 이번 달에는 새로운 시도에 용기를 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속에서 이럴 때를 기회가 찾아오는 발동의 달이라 말합니다. 작은 변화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마음을 내보이면 여러분 곁에 돈복이 차곡차곡 쌓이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11월 건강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1월의 시작은 서늘한 기운이 점차 깊어지는 달로 원숭이띠에게는 변화와 성장의 기회가 가득한 시기입니다. 68년생 원숭이띠 분들은 올해 전체의 흐름에서 부드러운 나무의 기운과 따뜻하고 맑은 물의 기운이 섞이는 달을 만나게 됩니다. 무속적으로 이 달은 순환의 달이라고 부르는데, 순환은 오래된 것이 새로워지고 막혔던 운이 흘러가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 열려있던 마음과 생각에 새로운 기운이 들어와 나를 다시 한번 성장시키는 기회가 됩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올해의 나무 기운은 성장과 확장의 의미를 가지고 11월의 물 기운은 부드러워지고 마음이 평온해지는 흐름을 가져옵니다. 원숭이띠의 기운은 원래 민첩하고 슬기로운 에너지가 가득한데 이번 달에는 이런 긍정적 장점들이 빛을 더하게 됩니다. 특히 올해와 11월의 조화로운 만남은 그동안 속으로만 담아두었던 창의적인 생각이나 감춰두었던 재능이 밖으로 드러납니다. 무속적으로는 빛이 나는 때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는 본인의 진심이나 노력, 희망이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좋은 인연이나 기회로 돌아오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이번 달 68년생 원숭이띠 분들에게 가장 좋은 점은 건강과 활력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자연스러운 변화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습관이나 활동을 시작하면 몸과 마음 모두가 한층 가벼워지고 건강해집니다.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가볍게 산책을 하거나 나만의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더욱 맑아지고 활력이 높아집니다. 일상에서 작은 성취를 하나씩 쌓아갈 때 자존감이 커지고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집니다. 11월에는 특히 웃음과 따뜻한 말 한마디를 주고받는 것이 좋은 복을 불러오는 힘이 됩니다. 무속적으로 말의 기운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은 내가 내뱉는 말이 복이 되어 내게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평소보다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을 자주 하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면 건강운이 자연스럽게 높아집니다. 또한 깨끗한 물을 자주 마시고 집안 공기를 맑게 하는 것도 운의 흐름을 맑게 해줍니다. 68년생 원숭이띠에게 이번 11월 건강운을 더욱 높여주는 풍수용품으로는 첫째, 맑은 수정구슬을 추천합니다. 수정은 불필요한 에너지를 정화하고 생기를 불어넣는 힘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작은 나무 화분을 집안이나 사무실에 둔다면 성장의 기운이 집안 가득 퍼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세 번째로 은색 종이학이나 조형물을 두면 목표를 이루는 힘과 행운이 따라오게 됩니다. 이 풍수 물건들은 집이나 일터 한쪽에 두기만 해도 좋은 기운이 자연스럽게 채워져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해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